싫다 캐도 가서 핸드폰 던지고 온나.
머리 좀 털면 괜찮을 것 같은데.
나도 머리 좀 털고 시작할게요, 여러분. 기다려봐요.
안녕하세요, 모아분들.
오늘 또 붕어빵을 해먹을 건데 저희가 테스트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. 아, 먹어봐요.
먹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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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이 여기 속재료들이 뭐가 있냐면
팥, 팥, 초콜릿, 초콜릿, 피자 치즈, 호떡 믹스, 불닭 소스, 어, 녹차, 씨앗, 민트 초코, 갈릭 버터, 음? 텔라, 음? 토마토 소스, 음, 콘, 바나나 마요네즈, 네, 뭐 이런 거 있습니다.
마요네즈, 물, 네, 물, 그리고 탄산수.
나 물 좀.
네.
아.
음.
딱 붕어빵.
아닌데?
여러분, 이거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? 이 불닭 소스?
그래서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말했어요. 이거 세 개 만들어서 랜덤을 섞은 다음에 복불복 해보자고.
형, 하나는 이 초코에다가 바나나 섞어서 초코 바나나?
아니?
그럼 만들어 볼까요?
그래요. 그 좀 남겨놓고 하는 거 알지?
아, 형, 저 요리 잘해요.
요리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뭔 소리야.
으, 이거 취두부 뜯는 기분인데?
어, 어, 야, 나 구역질 날 뻔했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무슨. <laughs>
아니, 아니 믹서기 해초 갈아놓은 것 같아. 한번 보여드려봐. 아, 생긴 것 봐요, 여러분. 야, 불닭소스 짱 많이 넣었자.
그래.
어.
아, 근데 그 너무 그 누가 봐도 불닭인 거 티 안 나게만 할게요.
어, 어, 어.
오케이 오케이.
마지막 하나는 뭐 피자처럼 해볼까? 이거 뭐 치즈, 치즈랑 옥수수 콘이랑 해갖고.
피자, 아, 마요네즈. 손 조심해요, 형.
뭐야? 진짜 별로야.
오빠 나 민초 먹고 싶은데 제가 선수.
어! 느새
무쳐
힙합 문화 어쩔 이건 하나의 유행 혹은 티비쇼.
빠밤.
형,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불닭 소스 숟가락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먹게 할래요?
안 내면 진 거
가위바위보. 아! 빠내는 거 까먹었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 야, 근데 이런 거 항상 휴닝 걸린다.
근데 살 조금만 따를게요. 이 건강을 위해서.
그래, 이 정도.
원샷 헤이 원샷
헤이. 야, 혹시 모르니까 선수 보호를 위해서 물 준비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 정도면 아우, 너무 착하셔라.
나도 물 좀 준비해줄게.
손 물티슈 있나? 물티슈 있다.
응.
괜찮아?
음, 괜찮은 거 같아.
야, 물 마셔, 물 마셔.
소스는 맛있잖아, 불닭 소스.
맛있긴 한데 맵긴 매워.
맵지?
<laughs> 재밌게 보고 있긴 해요. <laughs>
오야, 이거 뭐야?
나도.
아! 아!
어, 더러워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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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팥붕 대 슈붕. 저희는 다 슈붕일걸요?
슈궁이
오오오, 팥붕이 근본이지. 무슨 소리야, 소리야 이거.
떡붕 떡붕. 야, 여기 간첩이 있는데? 아.
아, 말도 안 돼.
어, 야, 비주얼 봐.
헐, 지옥에서 왔는데?
토크 토크.
토크 토크. 잡아야지. 못 잡겠지?
못 잡겠지?
좀 시, 시켜야 될 것 같긴 한데.
씩씩씩 해야 될 것 같은데?
재밌네요.
재밌네요.
싸우지 마. 자, 고르세요. 이거?
어, 맨 끝에 거.
오케이.
응.
네 번째 골라. 나, 나도 그냥 꺼, 꺼내야겠다.
일 번. 일 번.
오케이. 오빠 비주얼 되게 깔끔해요. 뭐 아무것도. 야, 얘.
아, 너 민초다.
아, 아깝다. 아,
딱 주, 주인 찾아갔네.
어, 나도, 나도 깔끔해.
아, 아깝다.
이게 설탕 믹스인가?
음, 맞네.
어.
호떡 믹스. 이거 내가 제일 먹고 싶었는데.
아, 야, 불닭이 안 나왔네.
휴닝아 어때? 아닌 것 같아?
맛있는데요?
와, 비주얼 진짜.
아, 근데 아직, 아직 제대로 안 먹었어. 민트 맛은 안 나는데 끝맛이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.
이것 봐요.
나 그래?
어, 민트 맛은 안 나는데.
어, 따뜻하게 먹었는데 시원하게 끝나고 좋네.
어.
음, 나 이거 따줘.
에휴, 이것도 못 따.
<laughs> 피자 하나 있고 불닭 하나 있다. 이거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불닭 고른 사람 거 같이 먹기.
어.
음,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이스.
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 이 불닭 소스가 난 이거.
하지만
네.
망했다.
아싸.
와, 야 비주얼.
지옥에서 왔다니깐요.
<laughs> 야, 피 흘리고 있는 것 봐, 얘.
얼마도 없죠. 그냥 어때?
오케이.
왜 무슨 맛인데?
이게
괜찮은데?
괜찮다고?
괜찮은데?
무슨 맛이에요, 형?
그냥 불닭 소스 맛.
<laughs> 이 형, 이 형 나도 보내려고 지금.
야, 야, 넘어갈 뻔했어.
입가심해, 입가심.
입가심이에요, 입가심.
숟가락 줘?
응.
진짜 대박이다.
알았어.
아유,
아, 이 형 봐요.
제가 속초를 갔는데 제가 그때 진짜 안경 쓰고 막 모자도 이렇게 쓰고.
어, 그럼 알아볼 수 없는데?
그니까.
저 완전 엉망이었거든요. 얼굴도 엉망이고 옷차림도. 근데 옷차림 때문에 알아볼 수도 있겠다.
그러니까 너 옷을 너무 그냥 너가 평소에 입는 거 그대로 갔잖아.
어, 어. 이제 뷔페 가서 이제 막 게 먹고 한 게 맛있다 <laughs> 먹다가 나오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어, 혹시 휴닝카이세요?
<laughs> 뭐야 목소리 왜 이래요?
내가 아, 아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어머니가 아 지금 아들이 꼴이 많이 안 좋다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해서 제가 그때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가지고.
학창 시절에 초콜릿 많이 받았니요?
아, 저 진짜 많이 받았죠.
깜짝이야.
저 같은 경우에는 아, 저는 이거 가져가려면 한 삼 일 동안 이제 나눠가지고.
그래요?
삼 분할로.
근데 저도 너무 많이 받다가 한 번은
너 남중이었잖아.
아니 뭐 초등학생 때도 한 번은 이제 초콜릿 석상으로 누가 이렇게 준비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또 받은 적도 있고. <laughs> 네, 받은 적 없어요. <laughs> 한 번도 없어요. 받은 적.
나도 추천. 저도 얘가 막 피해서 다시 표정으로 올라가길래.
너 온 김에 붕어빵 하나 먹고 갈래? 너 뭐 먹고 싶어? 만들어줄게. 그것도 있고.
와, 그건 뭐냐?
취두부, 취두부.
아름답지.
어.
나 너도 하나 만들고 가라.
어, 만들 수 있어?
만들 수 있어. 아니면 너가 만들고 한 명을 지목해.
디아이, 디아이와이로 너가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들어.
꼭 수빈이 형한테 주고 싶어.
어, 어제 내가 불고기도 맛있게 먹어줬는데.
뭐 해준 것도 아니고 막 <laughs> 내가 했잖아.
야, 태현이가 만든다잖아.
아니 이것만 해줄 수 있잖아.
안돼.
모두가 먹고 싶은 걸 다 넣은 다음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을 주는 거야.
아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?
야, 진짜로?
아,
나 불닭 소스 먹고 싶어.
나 민트 초코 먹고 싶어.
대신 가위바위보는 태현이까지 꺼서 하는 걸로.
어, 규칙을 이렇게.
에이.
설마 혼자 빠지려고 했어?
어, 당연하지.
에이, 만들어 놓고 빠진다? 이거는 너도 껴서 한 번 더 할래?
그건 아니지. 자, 안내, 안내, 안.
아니, 괜찮아. 아, 자, 뭘로 할 거야? 뭘로 할 거야?
불닭.
불닭 소스.
야, 이걸로 하자, 이거.
아, 그건 아니지.
이걸로 하자. 그럼 이걸로 하자.
아,
이걸로 하...
야, 얘한테는 보상이잖아.
얘는 불닭, 얘는 불닭으로 하고.
아니야, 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 되지.
아, 그래, 너 민초 싫어하잖아.
아, 나 불닭 더 못 먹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, 내가 먹어봤거든?
그래.
먹을만해.
어, 아, 그냥 이거.
나, 나도 먹을만해.
아, 이거 어, 어떻게 먹을 만해? 안
아,
아니, 아, 이 형
먹어봤잖아.
먹어봤어, 먹어봤어.
먹었어. 이 형 먹었어.
나 먹어봤어.
그래?
어.
너 봤다며, 아까.
난 불닭으로 하고 세 명 맞춰가고.
아니, 우리 다 불닭으로.
아니야. 불닭 한 숟갈.
우리 다 불닭으로.
아니지.
안 내면 진 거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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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, 안
안 내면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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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내면, 안 내면,
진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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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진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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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가위바위보. 아, 안 내면.
자, 자, 자. 오케이, 그래.
오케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야, 골 줬다.
어.
안 내, 안 내, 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!
아!
나 왜 왔지?
너 뭐 낼 거야?
난 주먹이지.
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 민초를 바꿔줘.
근데 너 생각만큼 불닭이 안 맵긴 해, 진짜.
어, 요즘이 좀 약해. 예전처럼 세지 않아.
이거?
예.
오케이.
화끈해, 화끈해.
오케이.
아!
퍼포먼스! 이 녀석 방송을 아는구나.
야, 어, 야, 이거 진짜 커.
와! 그냥 입가심, 입가심.
진짜. 그럼 우리 둘이서 한 번 더 할래요?
그래.
대신에 여, 여겨서.
그래, 껴서 해보자.
아니, 되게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
아, 수빈이 형 느꼈구나, 불안해서.
약간 그 동물의 감이 있잖아요.
아, 그 감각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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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내가, 내가 해줄게. 비행기 갑니다.
아, 까르르 까르르.
이렇게 먹으면 더 잔인할 텐데.
그래, 이, 입술에 입술에 묻으면 더 고통스럽다고.
빨리 먹고 끝내는 게 나을 텐데. 와! 일 분만 구워줄게요.
우아들 집에 불닭소스 하나씩 있죠? 가위바위보. 빨리 손 들어봐요. 나랑 해서 지만 양심적으로 한 숟갈 먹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보자기는 모아들 유어스에 올려요 빨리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둘이서 하게 됐어. 오케이, 아니 서로 서로 추천해주자.
가위. 아, 그래. 너 너 내 추천.
오케이, 오케이.
추천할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, 강태현 통했어.
아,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!
똑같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때?
아까 그 다섯 개보단 나은 거야.
아, 그지? 아까 아까 거보다 나을 거야.
어, 그래.
아, 딱 불닭 많은 부분을 먹어서. 그래.
불닭 맛밖에 안 나는데?
형이 딱 불닭 부분만 먹었네. <laughs>
왜 왜? 야, 입술 빨간 것 봐, 쟤.
불닭이 문제가 아니었어.
왜?
그러면?
이 끝부분에 아름다운 조화가. <laughs> 적인데?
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야,
어, 다 이기죠 그냥. 승률 백 퍼센트.
왜 왔냐?
진짜 왜 왔냐?
<laughs> 그러게.
혹시 몰라서 딱 반 남겨놓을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
어때? 아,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약간 맛이 어지러워.
그치. 그러니까 뭔가 충격적이야 맛이.
이까심 이까심.
내가 봤을 때 이거 크림치즈가 범인이야.
맞아, 크림치즈가 보면.
이거 크림 크림치즈가 범인이야.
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할게요, 여러분.
네.
안녕.
안녕.
안녕. 범규와 수빈이의 브이라이브였습니다.
안녕.